무슨 대기업은 아무나 뽑냐? 요즘 같은 세상엔 어? 일단 아무데나 취업해서 경력이라도 쌓아놔야 대기업 문이라도 두드릴 수 있는 거야 임마. 에휴, 경력도 없는 놈이. 너 인성 문제 있냐?
아니, 대기업뿐만이 아니야.
아, 아 그래 그래. 일단 다른 얘기 좀 하자. 어, 너 여자친구 생겼다며. 어쩌다 만났어? 아, 너 그때 좋아하는 애 있다며. 영진이 형 학교 앞 달려라 카페 간다는데?
뭐야? 넌 또 언제 왔어?
저요? 음, 언제 왔더라? 몰라요? 형, 근데 그 목걸이 뭐예요?
음, 이거? 가족 반지.
가족 반지?
응. 한 육 년 전쯤인가? 영경이가 가정의 달이라고 가족들 거 하나씩 맞춰왔었어.
그럼 그게 커플 반지가 아니고 가족 반지였던 거네?
영경이랑 나랑 커플은 아니지.
응? 음. 그럼 영경을 보호하기 위해 숨긴 거네요. 그럼 뭐죠?
그냥 귀찮아서.
그게 다야? 응?
처음에 같이 들어가서 해보고 한 명씩 녹음하고 필요한 부분 잘라서 레코딩 할게요.
네.
야, 너 준비 되게 많이 해왔나 봐.
많이 했지.
오, 난 좀 실수할까 봐 걱정인데.
이, 설마.
아, 혹시 모르지. 처음엔 그냥 그런 줄만 알았어. 난 나의 마음이, 넌 너의 마음이 좋아한다 말하지 못하는 그 맘. 난 나의 마음이 그랬어. 뭐 심심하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고.
걱정?
좀 되지. 아니, 내가 너 러브 키웠잖아.
뭐래. 그리고 나 아직 커피도 다 안 마셨거든?
테이크아웃 해가면 되지. 갈까? 어, 이렇게 생겼구나.
야, 누가 보면 방 보러 온 사람인 줄 알겠다.
아니, 궁금하니까. 어? 오. 아, 아, 형! 혹시 에어컨 한번 틀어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아, 어우, 진짜 너무 좋은데? 신경 쓰지 마세요. 저 금방 나갈 거예요. 오. 열려있던데요? 근데 이거 뭘로 산 거예요? 응?
이거? 저금통 있더라고 털었지.
<laughs> 그러니까?